어디야? 어디? 아, 여기인가? 어디 있어?
나 여기 있다고.
어디 있어?
여기야, 여기.
어디야? 어디 있어? 여기야? 아니네. 여기?
<laughs> 이쪽인데. 안녕.
여기 있구나.
어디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거기서 뭐해? <laughs> 못 잡겠지롱, 못 잡겠지롱. <laughs>
거기 있구나. 예.
이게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꼭 잡고야 말겠어.
아, 이쪽으로 온다. 도망쳐. 어? 근데 셋째는? 그러게. 어디 갔지? 으아, 여기 있지롱. 괴물이다. 어? 괴물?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쪽에 있구나. <laughs> 잡았다. 안 따가워.
내가 따갑다고? <laughs> 나 정말 괴물 같잖아. 나는 괴물이다. 우와! 어때? 나 무섭지? 얘들아, 도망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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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같이 가.
멈춰!
안 보여.
어머, 얘들아, 뭐 하는 거니?
괴물이 우릴 쫓아와요. 괴물이다!
괴물?
조심해요, 엄마.
어디서 많이 본 괴물 같은데. 누굴까?
우와, 헤헤헤헤.
그래, 셋째구나.
어?
돼지라고.
돼지라고요?
셋째야, 너 또 풀숲에 뛰어들었구나.
들켰다.
아유, 요 개구쟁이. 온통 도꼬마리 씨앗투성이가 됐네.
이게 도꼬마리 씨앗이에요?
도꼬마리 씨앗들이 멀리 멀리 가고 싶어서 셋째 몸에 붙은 거야.
<laughs> 정말 세지형이잖아. <laughs> 신기하다. <laughs> 다들 완전히 속았지? 엄청 무서운 괴물인 줄 알았지? 크아! <laughs> 완전히 속았어. 근데 엄만 내가 셋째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맞아, 진짜 괴물 같았는데.
엄만 우리 아가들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다 알 수 있단다.
<laughs> 정말요?
그럼 엄만 다 알아.
<laughs> 우리 엄마 대단해. <laughs>
우리도 변장을 한번 해보자. 엄마가 우리 알아볼 수 있을까?
재밌겠다. 다들 어디가? 엄마, 나 누구게요? 저는요.
저는요. <laughs>
글쎄, 누굴까? 첫 번째는 마지.
어떻게 알았지?
두 번째는 두리.
야호!
그리고 우리 꽁지.
우와, 우와, 우리 엄마 최고!
어?
자, 이건 두리 동상이야. 여기는 꽁지 동상. <laughs>
요 사이로 시냇물이 졸졸졸. <laughs>
이렇게 하면 꺼병이 마을 완성!
어머, 정말 예쁜 마을이네.
엄마!
어? <laughs> 근데 우리 아가들 얼굴이 온통 흙투성이가 됐네.
언제 이렇게 더러워졌지?
우리 다 같이 연못에 가서 깨끗하게 세수할까?
네!
어? 청개구리 아줌마네?
청개구리 아줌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 어머, 꼬병이들이네.
으짜, 까투리 아줌마도 잘 지내시죠? <laughs>
<laughs> 그럼요, 아줌마.
아줌마, 얼굴이 왜 그렇게 까매요?
<laughs> 이건 내가 좋은 진흙만을 골라 만든 아주 특별한 거란다. 이걸 바르면 피부가 그냥 매끈매끈해져. 자, 너희들도 한번 발라볼래?
이걸 얼굴에 바르라고요?
<laughs>
이제 뭐 하면 돼요, 아줌마?
<laughs> 이제 한숨 코 자고 일어나면 피부가 매끈매끈해진단다.
정말요?
정말요?
우와. 심심해. 뭐 재밌는 거 없나? 어? 다람쥐야! 괴물이다! 다람쥐가 왜 저러지? 괴물이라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 이 상쾌한 숲 공기. 숲이 이렇게 좋을 줄 알았으면 좀 자주 올 걸 그랬어. 그렇지 않니, 얘들아?
맞아요. 괴물이야!
어?
다람쥐가 왜 저러지?
괴물이라는데?
걱정 마렴. 이렇게 아름다운 숲에 괴물은 무슨? <laughs> 어? 저게 뭐지?
안녕하세요.
어머! 저게 뭐야?
닭 아줌마, 이거 흘리셨어요.
밖은 역시 위험하다니까. 여기에 숨으렴, 얘들아.
어디 갔지?
갔나 보다. 지금이야, 얘들아.
저기 있다!
어?
엄마, 빨리 달려요! 아줌마, 잠깐 기다려보세요!
닭이 어디서 우는 거지?
그러게, 희한하구나. 근데 셋째는 어디 갔니? 닭 아줌마! 괜찮아요, 아줌마. 저예요, 까투리 아줌마.
어?
와, 피부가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
어머나, 꺼병이들이었구나.
아줌마, 이거요.
아우 참, 이것 때문에 쫓아온 줄도 모르고 아줌마가 미안. <laughs>
배고파요, 엄마.
우리 도시락 같이 먹을래, 꺼병이들아?
진짜? 고마워.
닭아줌마, 와서 과일 좀 드세요.
이게 피부에 그렇게 좋다고요?
이야, 구름 정말 많다.
예쁘다. 폭신폭신할 것 같아. 가보자. 와, 다들 저것 좀 봐봐. 구름이 땅까지 내려왔어. 엄마, 저기 가봐도 돼요?
그럼. 자, 엄마랑 구름 찾으러 출발!
출발!
<laughs>
우와,
구름이다.
엄마!
어?
구름에 발이 달려 있어요. 눈이랑 코랑 입도 있고요.
풀도 엄청 많이 먹어요.
그리고 웃긴 소리도 내요.
아, 구름이 아니고 양이었구나.
양이요?
양들은 구름처럼 하얗고 폭신폭신한 털을 가지고 있단다.
정말요? 가서 만져봐도 돼요? 나도. 어디? 우와! 이게 뭐야? 괴물이야!
괴물?
괴물? 우리가?
우리가?
양들아, 안녕?
엄마, 양들이 자꾸 도망가요.
양들은 덩치는 크지만 순하고 겁이 무척 많은 동물이에요. 너희들이 먼저 친구라는 걸 보여주렴.
겁내지 마, 양들아. 우리 괴물 아니야. 그럼 너희가 괴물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 그래!
좋아, 좋아. <laughs>
먼저 날개를 들고 한 바퀴 돌아봐. 자, 동글동글하네. 이번엔 혀를 내밀어봐.
말도 없고 냄새는 어떻지? 이리 와, 양들아! 우리 괴물 아니야! 괴물이 더 괴물이 됐다! 도망쳐! 양들아!
뭐야? 어디야? 괴물 어딨어?
거기 앞에 있잖아요. 괴물!
어디? 어디? 괴물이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에요!
여기요! 여기 아래쪽이요!
아니, 요 작고 귀여운 꼬마들이 괴물이라고? 아유, 양 녀석들 하여튼 못 말리는 겁쟁이들이라니까.
안녕하세요, 아저씨. 우리는 꺼병이들이에요.
꺼병이들아, 나는 양들을 지키는 양치기계 삽살이 아저씨라고 한단다. <laughs>
왕큰 괴물이다! 괴물이야!
아, 안녕하세요, 삽살이 아저씨. 우리 아기들이 너무 소란을 피웠나 보네요.
<laughs> 우리 양들이 워낙 겁쟁이들이라 그렇지요.
양들아, 우리 괴물 아니야.
그냥 너희를 한번 만져보고 싶어서 그랬죠.
너희들은 구름처럼 예쁘잖아. 그러니까 우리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돼? 제발! 우리 털이 좀 멋지긴 해. 따뜻하고 폭신폭신하고 부드럽고. 좋아, 자 한번 만져봐. 야호! 신난다!
영차!
우리가 구름 위에 탔어.
따뜻하다.
출발! 자, 간다! 맞아라, 야! 어? 에이, 뭐야? 내 돌만 너무 울퉁불퉁해서 그래. 에이, 이게 좋겠다.
안 돼! 그건 내
저 주세요, 그 돌멩이.
이거? 자.
그거 내 건데.
어?
아, 돌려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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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다투지 말고 아줌마가 하나 더 주면 되잖니.
정말요? 동그랗고 좋은 거예요?
<laughs> 마침 그런 게 딱 하나 있지. <laughs> 수리수리 마수리. 짜잔! <laughs>
우와, 엄청 동그랗다.
<laughs>
예쁘다. 뭐야, 내 돌멩이보다 훨씬 좋잖아.
어머, 비둘기 아줌마.
어? 아이고, 세상에, 이게 얼마만이에요?
정말 오랜만이네요. 도시에 사는 엄마 친구 비둘기 아줌마란다.
꺼병이들이 너무 귀엽네요.
안녕하세요.
그럼 우리 아가들 마당에서 놀고 있으렴.
어?
알았지? <laughs> 잘 지내셨죠, 비둘기 아줌마?
네. 요술 가방
신기하다.
안에 또 뭐가 들었을까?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좋네요.
가까이 가서 보자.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이거.
어머나, 커피네요.
커피가 뭐야? 몰라. 근데 되게 까맣다.
자.
엄마가 정말 좋아하셔. 맛있나 봐. 숨어!
아유, 숲속 공기가 참 좋네요.
<laughs> 그렇죠?
얼른 가보자.
예.
우와, 냄새 정말 좋은데? 정말?
정말.
나도 맡아볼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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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줘.
나도 줘. 아, 꺼병이 녀석들이 나만 빼고 맛있는 거 먹고 있나 보네. 아, 알았어, 알았다고. 진정 좀 해봐. 나 빼고 먹으려고 했던 거야. <laughs> 다람쥐 너 이리 줘. 어림없지. <laughs> 안 돼! 다람쥐 너! 그럼 잘 마실게, 꺼병이들아. 안 돼!
엄청 써! 뭐야? 다람쥐가 괴물이 됐어! 엄청 쓰라! 엄청 써!
이게 다 무슨 소란이니?
다람쥐가 커피를 먹고 갑자기 저렇게 됐어요. 맛있는 줄 알고 근데 너무 써요, 아줌마.
어? <laughs> 다람쥐한텐 이게 필요할 것 같은데. 짜잔.
커피는 써서 어른들만 마시는 거예요.
이렇게 쓴 걸 왜 마셔요, 엄마?
커피를 마시면 기운이 나거든.
우와, 정말이야? 우리도 마시면 기운이 나요?
<laughs> 글쎄, 엄마가 보기엔 우리 아가들은 그런 거 안 마셔도 벌써 기운이 넘치는걸?
<laughs> 맞아요, 엄마. 저는 그런 거 안 마셔도 기운이 넘쳐요. <laughs> 나도 기운 넘쳐요.
아프다. 내 목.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